법 왜곡죄는 이건 어떤 겁니까? 이거를 요번에 그 내용에 넣었던데요.
네.
예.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법이라는 이름으로 너무나 엉뚱하게 특히 검찰의 수사 과정에서 법을 뭐 잘못 적용하는, 왜곡해서 적용을 한다거나 억지로 끼워 맞춘다던가 이런 어떤 시도들이 지금 많이 보였잖아요.
그 대표적인 예가 지귀연이 시간 계산해서 풀어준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laughs> 네, 그런 부분이 대표적으로 꼽힐 수가 있겠죠.
예. 네.
그래서 이 부분도 범죄로 지금 좀 봐야겠다. 근데 이게 사실 법리를 어떻게 따질 것이냐가 굉장히 뭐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과연 이게 가능할까 뭐 이렇게도 회의적인 시각도 있을 수가 있지만 이미 뭐 유럽 같은 데서는 많이 도입이 돼 있고요.
아. 예, 예.
그리고 뭐 유럽은 사실은 이제 법원이나 그 검찰에 대한 탄핵도 뭐 그 아주 뭐 적극적으로 오히려 치러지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게 직권남용이라고 하는 묘한 어모한 뭐랄까 어떤 것이 과연 범죄인지를 판단하기도 어려운 가장 어려운 수사에서 사실 이전까지 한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사문화되다시피 한 그런 조항 외에는 법원이나 검찰에 대해서 우리가 견제할 수 있는 수단 자체가 없었거든요.
네. 예. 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공적 책임을 검찰이나 법원에 대해서 공적 책임을 명확히 하는 그런 어떤 제도적 장치, 그리고 이게 있는 것과 없는 거는 굉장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문서화돼서 남아있으면, 조항이 있으면 아무래도 조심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동시에 그걸 이제 공수처의 권한을 넓히는 일과 함께 같이 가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네.
이게 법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제 사법불신을 막는데 굉장히 좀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양지열 변호사님 바쁜 와중에 이렇게 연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양지열 변호사와 함께 내란 재판부와 관련된 법률안이 이제 민주당이 좀 주축이 돼서 법사위 소위원회를 통과를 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번에는 오늘 이제 이야기 나눌 손님을 모셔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은자매 조성은 작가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조성은입니다. 네.
네, 매번 이렇게 다소곳하게 인사하는 조성은 작가님.
<laughs> 네.
<laughs> 원래 실제는 다소곳한 편입니까?
제가 뭐 그 기분에 따라서 <laughs> 근데 이제 그 아무래도 그 이제 계엄이 일주기지 않습니까, 내일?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는 약간 그 이유 알 수 없는 분노 때문에라도 약간 하이퍼가 됐는데 점점 약간 좀 정리하는 또 연말이기도 하고 이래서 본의 아니게 <laughs> 조금 다소곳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내란 재판부 이야기를 앞서서 양지열 변호사랑 나눠봤고, 혹시 뭐 이것과 관련해서 첨언하실 거 있으십니까?
제가 이제 또 내란특별재판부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임태훈 군인권센터 소장님과 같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프로그램을 네, 맡고 있죠.
그래서 사실 이게 드디어 우리 시기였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그 내란특별재판부에 대해서 인적 구성에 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사실 그 어떤 것이 지연을 될지언정 이 국민들의 원하는 법감정과 그다음에 역사적인 책임과 이런 것을 법정 안에 구체적으로 실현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더 중요한 건지, 아니면 한 달이라도 빨리 이제 형을 해서 빨리 뭐 사형 선고든 뭐라도 하자라는 그런 것들이 더 우선될 건지는 사실 많은 이제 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앞으로도. 그리고 제가 판단할 때는 이 내란특별재판부가 어제 이제 법사 소위에서 이제 그 통과가 됐긴 하지만 반드시 이게 뭐 소급효 금지 원칙이라든지, 왜냐하면 피고인들에게 이제 뭐 절차상해라고는 하지만 결국은 자신에게 불리한 조항이기 때문에 이제 그 또 그 내란 관련했던 사람들이 워낙 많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예.
워낙 이제 뭐 윤석열뿐만 아니라 뭐 김용현, 이상민부터 내각 관련, 그다음 군 인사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내란 관련 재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것이 이제 법 통과가 되더라도 이게 이제 위헌 심판 제청을 어느 법, 그러니까 어느 법관 한쪽에서라도 그걸 받아주게 되면 이게 다 이제 관련 사람들이 다 이제 재판 정지가 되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또 이제 이 법 통과가 되자마자 아마도 그 내란범들은 이 그 위헌 심판 제청을 하는 그것을 통해서 아예 판사회의라든지 인사위원회를 아예 구성하는 것 자체를 방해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위헌성 시비를 계속 붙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네, 그렇죠. 이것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지금까지 뭐 천대엽 그 행정처장뿐만 아니라 법원장들, 저번에 이제 국감에서도 법원장들 등등이 일관되게 내란 전담 재판부는 위헌성이 시비가 있다라고 주장을 해왔기 때문에 제가 판단하는 것은 사실 이게 위헌이라서 위헌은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들이 불리하게 될까 봐 이제 위헌이라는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정치적인 목적으로 위헌성을 갖고 오는 거죠.
맞습니다. 그게 약간 도구화한 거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법원장들이 이제 최소 주장했던 바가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 이게 법 통과가 되더라도 사실상 이제 곧장 착수가 돼서 이제 하기에는 좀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게 사법개혁의 한 일편으로서도 이제 그게 작용하게 된다면 국민들은 이것을 인내하고 기다리면서 바르게 이제 사법 정의를 실현하는 그 과정에서 내란범들을 제대로 재판하는 이런 부분들이 설득될 수 있을 건지, 왜냐면 그 지금 여당에서는 사실 좀 더 일찍 왔었으면 이런 논란이 벌써 해소가 됐을 거예요.
예. 네.
그러나 이제 벌써 1심이 이제 그 결심 공판까지 이제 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다소 아쉽다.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죠. 예.
그래서 이런 위헌 그 심판 제청이나 특히 이런 뭐 소급효 금지 여러 가지 이런 법안들이 어느 법원 하나라도 이제 받아들여졌을 때의 그 대비를 좀 국회에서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픽스 이렇게 애청해 주셔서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격려 응원 잊지 않겠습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로 더욱더 저희들에게 힘을 주십시오. 스픽스 구독 좋아요.